다바걸 옷 쇼핑 후기입니다. 케신브이니트, 블라우스, 원피스, 슬랙스, 데님 투피스를 구매했습니다. 삼성 공청기 필터도 함께 샀어요. 5위입니다. 다바걸 케신브이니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48% 할인된 17,000원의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이 예쁜 니트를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거예요. 4위입니다. 다바걸 쇼플딥 셔링 블라우스. 지금 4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의 블라우스를 16,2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다바걸 세리엔플라워원피스 화사함이 가득. 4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32,800원의 득템 기회. 사랑스러운 플라워 패턴 원피스를 부담없이 즐겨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다바걸 티벳핀턱 슬랙스 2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38,900원에 득템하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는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다바걸의 매력적인 츄렛 데님 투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20% 할인된 54,000원에 득템할 기회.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다바걸에